야, 야, 이제 지금 너무 많이 보시는데?
근데 이게 우리 라면, 라면을 끓일 거예요. 아, 이거 우리 라면을 끓이면 돼요.
하나도 안 보이는데?
몰라, 이거 우린 그냥 우린 평소처럼 라면을 끓이면.
아, 잠깐만, 아니, 우리 집이니까 잠깐, 잠깐만.
형이 그걸 지금 끄면 이상해.
응, 알겠어. 자, 어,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 이게 아니고, 이게, 이게.
우리는 라면을 끓일 거예요.
야, 태호 형 한숨, 한숨 쉬고 갔어.
내, 내, 내 라면 맛있어요.
너, 웅재야, 너는 안 돼. <laughs> 웅재야, 너는 안 돼. 야, 형 뭐야? 형 왜 들어갔어?
태호 형? 태호 형은, 태호 형은, 아,
이거 우리 집이니까 좀 가리고. 어, 화장실 갔어?
몰라.
야, 근데 너무 많이 보시는데?
어, 아.
<laughs> 너무 많이 보는데?
아니야, 우리의, 우리의 라면을 찍자.
잠깐만, 너 많이 보시는데?
우리의 라면.
웅재 헤어콜.
우리의 라면입니다.
웅이 제발 자.
어.
웅이 제발 잘해.
저 라면을 잘 끓입니다.
왜 웅이 재워요, 모찌님.
저는 라면을 잘 끓여요. 이거, 이거 근데, 잠만.
응.
이거 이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어, thank you. I miss you too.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잠궈? 이거 나, 이거 너무 신세대, 신세대인데?
이거, 이거 알아서, 아, 알아서 꺼줘, 알아서 꺼줘.
이거 알아서 잠궈져? 이게 가스밸브가.
어, 그럼, 그럼.
이거 라면을 가져가야 되잖아.
어, 형 기다려봐. 잠깐만. 야, 우리, 우리 어, 어머니 이게, 잠깐만. 음.
당근으로 들어볼까?
아니, 아니, 아니.
당근으로 이걸 이렇게 드는 거지.
어, 그거 되는 거야, 그거.
이걸로 당근, 이거 진짜 당근인데, 이거는?
아니야, 당근 아니야. 당근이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게 되는 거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진짜 당근이야.
큰일 났네. 잠깐만, 야, 야, 우리 큰일 날 것 같아.
왜?
재밌잖아. 기다려봐, 야.
원래 사는 건 재밌는 거야.
이걸로 해.
태호 형이 왔어. 태호 형.
라면 먹고 싶어요?
나 라면 안 먹고 싶어.
라면 먹고 싶어요? 일로와, 일로와. 개, 웃기다는데? 개 웃기다는데?
저기요.
웃기대. 웃기면 되, 되는 거지. 아니, 아, 팬?
줘봐.
어, 너.
우리,
지금 유리 좋은 거야? 비싼 거야?
형, 형, 형 부자구나.
아니야, 기다려봐. 나 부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밑에, 이거, 이걸 밑에 깔아야지.
<laughs> 야, 지금 지인분한테 연락 왔어.
잠깐만. 뭐라고?
술 먹고 라방하지 말래. <laughs>
누가?
위험하다고. 아니, 괜찮아. 아, 근데 우리 뭐 지금까지 뭐 없잖아. 문제 없잖아.
앉아서 먹고.
아, 네, 알겠습니다.
어머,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아, 우리 아직까지 뭐, 아니, 라면, 라면 먹방 하려고요. 라면 먹방. 아니, 뭐, 우리 뭐 이상한 거 안 하고.
이거 내가 끓인 라면이야. 빨리 먹어봐.
응, 우리 이상한 거 안 하고 라면 먹방만 하려고요. 예. 조, 조용하게 하려고요. 예. 조, 조용하게 라면 먹방만 하면 상관없지 않을까요? 위, 위험, 위험하지만 우리 위험한 걸 좋아하니까
아이씨.
인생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라면 먹어, 빨리.
그렇지 않아?
음,
언능, <laughs> 뭐 언능 잘하는데. 아니 뭐 이렇게 돌려가지고
아이씨.
우린
싫어.
잠깐만.
라면 먹방을 할 겁니다.
어, 잠깐만. 음, 어떻게 세울 때지?
<laughs> 아니, 형, 컵을 앞에다 세우면은 이게 어떻게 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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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컵을 뒤에다 세우고 이렇게 세워야지 이게 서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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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솔직히 우리는 팬분들이랑 더 가깝게 가, 지내고 싶으니까.
그래. 아무튼 여러분, 오늘 월요일이죠?
월요일이지?
월요일도 파이팅.
아, 나
<laughs>
아니,
보고 싶어서 킨 거잖아요.
그치.
요즘 백수예요. 뭐가
이럴
아니, 아니, 이백,
없어.
쉴 수 있을 때 푹 쉬어.
아니, 이백 분, 이백 분이나 보고 계신데 우리가 끄면 예의가 아니지 않나?
그치?
그럼.
그 이백
안녕.
<laughs> 태호 형 깜짝 놀래네.
<laughs>
아니, 아니, 왜 어때서? 아니, 우리 팬분들이랑 더 가깝게 지내고 싶으니까.
궁금할 수도 있어. 사람들은 어떻게 어떻게 뭔가 지내는지.
아니, 아니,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생겼지? 어, 잠깐만, 큰일 났다.
형 원래 그렇게 생겼어.
아, 아, 그래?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구나.
우린 다 원래 이렇게 생겼어.
어, 그니까.
이렇게 태어난 거야, 우린.
그, 그치.
응.
자, 우리 태호, 우리 태호, 에, 뭐, 엠앤엠이에요? 엠앤엠?
잘생겼어. 우리 지금 잘생겼어, 전부. 괜찮아.
너무 귀여워, 오빠들 때문에 잠이 안, 어, 주무세요.
아, 근데 이거 빨리 빨리 이거 라면 먹어봐. 내가 이거 끓였는데 이거 계란이
라면 먹어, 라면 먹어.
줘봐.
진짜 잘 됐어.
어, 근데 선생님 삼백 분이나 보고 계시니까, 왜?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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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제, 이제, 아니, 주무셨지, 이제, 이분들도.
아니, 빨리.
인사!
아니, 라면 라면을 빨리 먹어봐.
안녕!
내가 끓였다니까.
알았어. 빨리 라면 드세요. 잘 자. I love you.
아니, 벌써, 벌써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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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Bye bye.
응, 응.
<laughs> 인사해, 빨리, 이거. 들었죠?
왜, 왜 벌써 끝내지? 아, 아, 아파.
응재도 인사.
<laughs>
아니, 지금 삼백 분이나 보고 계시는데.
저희가 상희 형 집에서 그,
아니, 지금 이제 이프들도 자야지.
아, 자야 돼?
그 오십팔 도짜리 술을 먹었는데 방금 약간 속이 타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음.
오십팔 도, 여러분 그 오십팔 도짜리 술을 드시면 안 됩니다.
오십팔 도 먹어가지고. 아니, 지금 이백삼십 분이나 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끊으면 좀 예의가 아니지 않아?
아니야, 이백삼십 분 아니야.
알람이 떠서 보는 거야, 이프들도.
아니, 그래도 우리가, 우리가.
어쨌든 저희는 그 저희가 한국에
아, 아파. 어, 제, 윤, 윤성 씨가 제 이름 불러달라고, 윤성 씨.
윤, 손, 손, 손윤성, 손윤성 씨, 손윤성 씨, 저희 손윤성 씨 키가 백구십이고요.
윤성 씨. 손윤, 손윤성 씨. 그 키가 엄청 커요.
지금, 네.
부럽다.
키, 키,
꺼, 꺼도, 꺼도 돼. 끄지 마, 끄지 말라는데? 녹, 녹화 금지, 녹화 금지.
키가 백구십이고,
이거 녹화하지 마. 아, 아파, 아파, 아파. 녹화 금지.
손윤성 씨가 키가 백구십이고, 그리고 얼굴이 공룡상입니다.
녹화하지 마요, 이쁘들. 그니까.
티라노사우루스 닮았어요.
아, 야.
닮은 꼴 티라노사우루스.
부모님 술 훔쳤어요.
네, 상, 상희 씨가 갑자기 아버지 술을
아버지가, 아버지가.
아니, 괜찮아.
이렇게 루팡, 신도림 루팡이거든요, 별명이.
원래, 원래 다 그런 거야. 아르, 아르헨티나, 아, 아르헨티나에서 우리 보고 싶다고.
음,
아니, 그, 태호 형, 노래 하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 <laughs> 아, 갑자기요?
리멤버?
리멤버.
어, 태호 형.
아무튼, 우리 코로나 조심해야 되니까, 여러분.
음, 조심해야죠.
항상 집에서 놀아도 집에서 놀아요, 알겠죠?
저희는 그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이제 코로나를 팬 여러분들이 걸릴까봐 걱정할 수도
<laughs> 야,
걱정하니까.
있잖아요.
이거 봐봐. 술 먹고 위험하네.
그러니까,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마스크 꼭 잘 착용하고요. 알겠죠? 이제 빨리 오늘 늦었으니까 주무세요.
저희는, 저희는 위험하지 않아요.
세 시니까.
왜냐면은 저희, 저희 팀에는 그, 저희가 위험할 때 항상 과속방지턱 같은 태호 씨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린 태호 형이 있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아요.
그치? 그치, 그치.
안녕. 빨리 잘 자. 잘 자.
아니, 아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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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가끔, 가끔은 위험한 게 재밌는 거 아니에요?
위험한 발언을 하면은 바로 태호 형이 이빨을 다 뺍니다. 이빨을 다 뽑아요. 그쵸. 인생은 줄다리기죠.
그치.
어쨌든 저희는 지금 코로나를 피해서 상희 형 집에서 안전하게 셋이서 좀 얘기도 하고 뭔가 되게 서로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를 하다가 뭔가 저희를,
그럼요.
보고 싶어서 연락.
저희를 좋아해주는 이런 이프 여러분들이나 모든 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상희 형이 켰는데 제가 라면을 끓였는데 지금 라면이 불고 있거든요.
형 왜 얼굴 안 나와요? 오케이.
저는 굉장히 좀 속상해요.
빨리 먹어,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나는
얼른 먹어, 얼른.
김태호 손, 김태호 손에서 폰을 뺏으라는데?
형들 줘봐요. 아 이게 아니 각도가 너무 별로잖아요.
아, 이게 뭐예요? 각도가 너무.
괜찮은데?
우리, 우리 노래 한 곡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벗어주세요.
노래요? 노래, 아, 이거
<laughs>
노래 한 곡 불러야, 노래 한 곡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벗으면은 안 돼요. 이거 벗으면은 제 이마가 축구장이 돼요.
노래 한 곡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노래 안 불러.
안, 안 불러요? 아.
기타, 기타 가져와서 이제 기타 치면 노래 부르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다 주무시. 아, 조용히 해.
그래요.
아니, 그래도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노래 한 곡 해야죠.
노래.
해주세요, 그럼 저.
사실 상희 씨가 이걸 켰잖아요.
응.
상희 씨는 지금 노래를 하고 싶어서 이걸 킨 거거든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상희 씨 해주세요.
상희 씨는,
아니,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장가 불러주세요.
상희 씨는 가창 중독이에요. 가창 중독.
아니, 같이 해야지.
자장가 불러줘, 그럼.
아니, 팬분 기다리시는데. 아니, 너 왜 이렇게 빨개요? 나 왜 이렇게 빨, 나, 나, 나 너무 빨간데?
아닌데, 너.
아니야, 이게 조명이 그래서 그래.
아, 그치?
줘봐.
야, 기다려봐.
난, 난 얼굴이 안 빨개, 별로. 에이,
진짜 조용하게 부를게. 진짜 조용하게. 조용. 진짜 조용하게.
그럽시다.
조용. 조용하게.
기타를 치는 이상 씨.
야, 너 왜 이렇게 생겼어? 나 원래 이렇게 생겼어? 나 혼자 너 잘하는데?
저요?
어.
저, 저, 그럼 저는, 저는 자겠습니다, 지금.
자겠습니다.
나, 나, <laughs> 저, 야, 내 얼굴 보고 웃는데, 사람들이? <clears throat> 나 괜찮은 거 맞지?
음.
음, 괜찮아. 약간,
빨리 good night. Good night song 딱, good night song 딱
쌍꺼풀이 더 진해졌어.
취해서 그래, 친구.
불러드리고, 빨리 이쁘들 자야 돼.
그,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그럴까?
응.
아무 말 하지 마세요. 키를 못 잡겠는데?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우리 섣부르게 판단하지 마요. 아직 생각할 시간은 많아요. 지금은 아무 말 말아요.
나도 알았니 맘이 떠난 걸. 애써 붙잡아야 미련이란 걸. 가사 기억이 안 나요.
야, 너 노래야.
뭐야?
줄 순 없을까.
좀 더 널 많이 사랑한 게 그게 내 죄라면 미안해.
제, 제 직캠인가요?
이별이 더 책임이 있다면 모두 내가 감당할게.
이별에 모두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우리 섣부르게 판단하지 마요. 아직 생각할 시간은 많아요. 지금은 지금은 아무 말 말아요. 사랑은 소리 소문 없이 찾아와 아픈 내 가슴에 불을 지피고 상처가 아물어질 때쯤 아무 말도 없이 불을 끈다.
에이, 에이, 음, 에이, 어.
좀 더 널 많이 사랑한 게 그게 내 죄라면 미안해. 이별에 또 책임이 있다면 좀 더 내가 감당할게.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우리 섣부르게 판단하지 마요. 아직 생각할 시간은 많아요. 지금은 아무 말 말아요. 이별에도 타이밍이 있다. 조금 저도 늦지 않다면 그러니 우리 잠깐만 아무 말 하지 말자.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판단하지 마요. 생각할 시간은 많아요. 지금은 말 말아요. 사랑은 소리 소문 없이 찾아와 아픈 내 가슴에 불을 지피고 상처가 아물어질 때쯤 아무 말도 없이 불을 끈다. 소리 없이 넌 또 불을 끈다.
여러분 안녕. 잘 자요.
이거 미국 한 개죠.
코로나 조심.
미국. 그러니까 앨,
안녕, 빨리 인사.
아, 아니요.
노래 썼는데 앨범이 안 나와.
<laughs> 제다. <laughs>
그러니까.
안녕.
뭐.